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죄송한데,
네.
씨발, 무슨 치팅 데이예요?
네?
그 치팅 데이가 무슨 치팅 데이예요?
그러니까,
뭘 하셨다고 치팅 데이를 하시는 거예요?
아예, 그게 아니라 그냥 재미로 그냥 치팅데이 써놓은 거 그냥 이제 밥 한 끼 먹는 거죠, 그냥. 예.
뭐 드셨어요?
마라탕에 꿔바로우요. 그리고 술 좀 먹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근데 맛있는 게 드시고 싶으시면
네.
굳이 마라탕에 꿔바로우를 드실 필요가 있었나요?
아, 제가 오늘 좀 힘든 일이 많아서요.
그냥
스트레스 좀 풀려고.
아니, 스트레스를 왜 먹는 걸로 푸세요?
아, 이게 마라탕이 좀 이제 얼큰하니 스트레스 풀기에 좋더라고요.
그럼 차라리 그냥 뼈해장국 이런 거 하나 시키고 그냥 소주 한 잔 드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뼈해장국은 시켜 먹으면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가서 먹어야지.
그럼 밖에서 드시지 왜 마라탕에 꿔바로우를 드셨어요?
박희려라 니가 꼴랑이 마누라라. 오늘 도박해서 100만원을 잃었다고 술 안 먹으면 제정신으로 못 산다.
아, 방송해야죠.
얼마 전에 본인 입으로 뭐 진심이다
뼈해장국 잡았다 김치민.
그러지 않으셨나요? 그리고 본인도 이제 인바디 재보고 많이 느끼시지 않으셨나요?
아, 그건 맞는데, 방송에도 진심이니까.
체지방, 아니 죄송한데 체지방 40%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아세요? 그냥 굴러다니는 돼지예요, 돼지. 알고 계시나요?
아, 알죠.
체지방 40%는 여자도 체지방 40%는 여자랑 남자랑 달라서 여자는 보통 이제 체지방이 더 많으신 거 아시죠?
네.
근데 여자도 체지방 40%는 거의 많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여자도 체지방 40%는
아, 근데 제가 오늘 너무 힘들어서 그냥 이거 먹고 내일 더 열심히 하면 안 돼요, 운동?
오늘 하루 드시면은 아니 뭐 내일 하면 운동하면 안 되냐 그러는데 뭐 운동을 뭐 그 먹은 거를 소화하시는 거만큼 안 하시잖아요.
네. 아니, 저 운동 요새 열심히,
운동을 얼마나 하신다고.
어제 운동 열심히 했어요.
내일 더 열심히 하면 시간만 운동.
어제 뭐 하셨는데? 어제 뭐 했는데 어제?
저, 그, 뭐냐, 지금 보고 계신가요, 방송?
네.
저 이거, 그, 누워서 이거 깔짝이는 머신 이거, 이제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앉아서 이제 어깨 깔짝이는 거 이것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 땡기는 거 이거 어깨 깔짝이는 거 이것도 하고요. 가슴이랑 해. 그 다음에 이거
모쏠 새끼가 이별의 슬픔을 알겠냐 크크크.
야, 그 와중에 꿔바로우 다 드셨네요?
엑스민이 뭔가 착각하고 있는데 실제 식용돼지도 체지방 15%가 안 넘는데 크크.
거의 다 먹었어. 그 다음에 이거 그 앞 여기 허벅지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다리 올리는 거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허벅지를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했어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유산소 좀 하고요. 예. 유산소 달리기 1km 했습니다.
아니, 그거를,
네.
아, 잠시만요.
시발 이 새끼 암캐 수업 받고 왔네. 내가 히토미에서 봤다.
아니, 라이터 가지고 오는 동안 그동안 또 드시고 계시네요?
아예 그 아까 코뚱이님이,
네.
코뚱이 씨가 이제 어차피 침대니까 그냥 다 먹으라는데 먹고 싶은 거?
죄송한데 그 치팅 데이가
네.
이제 저도 뭔지는 알고 저도 이해는 하는데, 그 돼지 새끼들이 그 처먹고 싶은 거 다 처먹고 합리화하는 게 치팅 데이가 아니에요.
그러면요.
사실 치팅 데이라는 거의 의미는, 예, 정확한 의미는 이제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처먹고 오늘은 치팅 데이니까 괜찮아 하면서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게 치팅 데이가 아니고요.
네.
사실 정확한 치팅데이의 의미는 그저 그냥 평소에 먹던 거에 이제 밥을 한 공기를 먹었다면 이제 뭐 밥을 이제 두 공기는 뭐나 뭐 그렇게 이제 막 그냥 탄수화물을 더 넣는 게 이제 치팅 데이의 의미고, 그게 먹어도 이제 그쪽처럼 이제 꿔바로우에 탕수육, 아니 꿔바로우에 마라탕을 다 처먹는 게 아니고요.
네. 네. <laughs>
그냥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 좀 맛있는 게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굽네 오리지널이나 굽네 한 마리 시켜가지고 그냥 그렇게 그냥 좀 먹고.
아, 꿔바로우는 쓰레기 음식이다? 아니, 꿔바로우랑 마라탕은?
아니 제가 애초에 그거 말씀드릴 때 그 최대한 튀긴 거 드시지 말라고 말했잖아요.
아, 꿔바로우는 근데 인정할게요. 근데 마라탕은 이거 다 채소잖아요. 저 뭐, 채소랑 고기밖에 없는데, 여기?
거기 안에 고추기름이랑 땅콩 소스랑 빼셨어요? 안 빼셨잖아요.
아, 이거 고추기름이에요? 매운 거 내는 게?
아니 고추기름도 들어가 있을 거고 마라도 들어가 있을 거고 땅콩 소스도 들어가 있.
아, 마라가 몸에 안 좋아요? 땅콩 소스랑? 땅콩 소스도 땅콩이면 견과류라 좋은 거 아니에요? 잘 몰라가지고.
아 그리고 운동하신다고 한지 이제 한 3일인가?
네, 그건 저도 아는데, 저도 먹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뭐가 어쩔 수 없었다. 뭐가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힘든 일이 좀 많아가지고.
아니 이제 힘든 건 이제 본인 개인 사정이니까 제가 물어보진 않을게요.
네네.
혹시 뭐 힘든 일이 그 막 게임 관련해가지고 뭐 아이템을 터트리고 그게 힘든 건가요?
아 씨발 바퀴려나 삼고 체력 오르냐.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3일이면 넘어간다.
그런 건 아니시죠?
그것도 있죠.
그 본인이 누르셔서 본인이 터트린 것이잖아요. 옆에서 누가 강제로 누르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건 맞아요.
근데 본인이 하셨는데 왜 본인이 힘들다고. 그냥 꿔바로우와 마라탕이 먹고 싶어서 지금 합리화를 하고 계신 게 아닌가요?
아, 그건 아니죠. 예.
아니 그 진짜 저는 우리 그 남재 씨가 이번 기회에 저기
네. 네. 아니, 저 진짜 열심히 근데 요새 헬스장 매일 다니고 있는 거 아시나요?
아니 헬스장을 다니는 건 좋은데 솔직히 어제 뭐 하셨던 운동 그 뭐 얼마나 강도가 뭐 얼마나 된다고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이게 제가 근데 강도가 얼마 안 되는 건 맞는데 제가 워낙 운동을 안 하니까
그냥
아 이왕 안 봤냐고 주인공 옆에는 항상 귀신이 붙어다닌다고 남재도 귀신
예, 그 정도만 해도 몸에 알이 다 배겼어요. 예.
자랑이시네요.
들린 거다. 억까하지 마라.
네?
자랑이시라고요.
네, 자랑이에요.
아니, 그냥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드시되 그냥 최대한 1인분만 드시고 튀긴 거 드시지 말고 그냥.
아, 알겠어요. 다음에 안 먹을게요.
있으면 30 처먹는 새끼가 여자랑 한 번도 안
죄송해요.
고기는 사셨어요?
사귀어보고 섹스설도 못 푸는 새끼가 남자한테 연애 훈수 두네 크크.
집에서 드실 수 있는 거, 뭐 먹을 수 있는 건 사셨어요?
아, 그거는 이제 엄마가 맨날 이제 뭐 사서 뭐 해주긴 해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 계속 먹다가 오늘만 한번 이렇게.
아니, 누군가 차려준 음식을 드시는 게 아니라 본인이 사가지고 드신다며요.
아니, 제가 사서 할라 했는데 엄마가 이제
할라 했는데가 아니라, 할라 했는데가 아니라 하신 다음.
아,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홈플러스 가서 뭘 사오려고 했는데 나갈라니까 엄마가 아이, 뭐 홈플러스 살 것도 없는데 그런 거 사서 뭐해. 아이, 내가 그냥 컬리에서 사줄 테니까 그냥 돈 보내 너가 이랬어요, 엄마가. 예.
그냥 본인이 사서 드시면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 저기, 이번에는 내가 진짜로 마음 먹어서 내가 해볼게 하고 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하신다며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산책 나가면서.
아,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도와준다고 하니까 뭐 굳이 그 엄마가 도와준다는데 뭐, 자, 아이, 괜찮아, 나 혼자 할게. 이렇게 저도 처음에는 했는데 계속 그러니까 이제 아시잖아요. 그 거절할 수 없는. 어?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아이, 부모가 하늘이지, 예, 자식이 어떻게 부모 말을 거역합니까, 예.
안 먹는다고 하면 되지.
아 씨발, 그래서 마라탕이랑 꼬마로 사먹었잖아.
허허, 참, 진짜.
억까니은 바퀴.
이 사람 안 되겠네.
<laughs> 아니, 뭐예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체지방 40%면,
네. 아, 심각한 건 저도 알죠.
아니, 심각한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이 쉽게 바뀌면 뒤진다고 하더라. 천천히 바뀌어야지 남제는 이게 맞다 응.
아니, 그냥, 좀, 안 처먹으면 안 돼요? 그냥 안 처먹으면 그냥 빠질 텐데, 그냥 뭐, 운동도 필요 없고, 뭐, 응? 돼지 새끼들이 아, 죄송해요. 돼지들이, 뭐, 운동한다면서, 아, 나 운동 오늘 좀 했으니까 오늘은 저기 좀 먹고 내일 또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막 합리화를 하는데, 그냥 좀 안 처먹고 그냥, 운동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안 처먹으면 안 돼요, 그냥 좀?
아니, 죄송해요. 오늘은 저도 좀 많이 힘들어서. 내일부터는 이제 안 처먹고 그냥 열심히 살게요. 예.
아, 예, 저도 뭐, 이제 뭐, 이렇게 쓴소리는 하기 싫은데,
남제님 저 새끼 학고역 캠방에 칼 들고 떤떡대던데 한번 시비 걸어보죠.
예. 아니, 좀, 처먹지 맙시다, 좀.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죄송해요.
술은,
네. 이슬톡톡 이것도 몸에 안 좋나요?
<laughs>
<laughs>
아니요. 한 병만 드셨나요?
아 씨발 박희련지는 담배 피면서 스트레스 푸는데 남자는 스트레스 풀지 말라는 거냐.
아, 그냥 소주 한 병에 그냥 이슬톡톡 마시고 있습니다. 예.
쉬벨려나 남자는 너보다 오래 살 거라.
아이고, 술이 먹고 싶으면 그냥 마트 같은 데 가서 그냥 딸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아, 딸기랑 <laughs> 술이랑 같이 마시라고요?
딸기나 뭐 방울토마토 이런 거.
아, 알겠습니다.
그런 거 드시면 되잖아요. 되시지 않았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딸기랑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되면 먹어볼게요. 제가 딸기랑 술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잘 어울리는지 몰랐네요.
저 바퀴벌레 새끼는 왜
예.
아니 그냥 먹지 말라고요.
남자한테만 엄격하냐? 지는 담배 하나 못 끊어서 지금도 처피고 있는 의지바닥 흡연충 새끼가 크크.
아, 알겠습니다. 아, 안 먹을게. 진짜 그냥 오늘만. 진짜 진지하게.
아니 오늘만이 아니고 그 본인 입으로 내뱉으신 거 하나라도 지킨 거 있으세요?
제가 뭘 내뱉었죠?
뭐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방송을 못 챙겨봐서 잘 모르는데 일단 처음에 이야기하셨을 때 그날 헬스장 간다고 하시고 안 가시고 그날 이제 밤에 산책 나간다고 하셨는데 그날 산책은 가셨었나요?
아니요.
그 다음 날에는 가셨나요?
헬스장 갔죠, 다음날에.
산책은 가셨냐고요?
아, 헬스장 갔으니까 산책 안 가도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아침에 일어나서 매번 산책을 가겠다고 하신 거는 한 번이라도 가신 적 있나요?
아이, 그 아침에 일어나서 간다는 게 아니라 아침이나 저녁 때,
골장의 2022년 3대 공약 유기견 만들지 않겠다.
이제 뭐, 그러니까 그때는 근데 헬스장 안 가면은, 근데 헬스장 이제 가니까 굳이 산책 갈 필요 없는 것 같아서.
마스터 듀얼 프로 하겠다. 스타일 10kg 빼겠다.
아,
되게 기억력이 좀 좋으시네요?
어차피 근데
애초에 50만원 빵 조건부터가 잘못됐다.
그냥 두 번 가시면 안 돼요?
남자는 살 빼기 vs 지민이는 금연으로 쇼 봤어 했음.
어차피 밖에 나가서 걷는 거 뭐 1시간 걷는 것도 아니고 그냥 10분에서 15분만 걸어도 되는데.
근데 금연 무슨.
제가 좀 할 게 많아가지고, 예, 집에서 바빠요.
아, 네. 그래요.
네. 아, 그냥 진짜,
기대 안, 네.
선생님.
네네.
아, 저 진짜로 진지하게 살 빼려고 노력 많이 하게 할게요. 예. 믿어주세요.
아니, 별로 기대 안 해요. 아, 그냥, 그렇게 사세요, 그냥. 네.
<laughs> 아니, 아니에요.
그냥,
저 변할 거예요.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그냥 그렇게 행복하게 사세요, 그냥.
아, <laughs> 아니, 저 살 뺄 거예요.
뭐, 뺄 이유 있나요? 그냥 지금이 행복하다면 그냥 그걸로 오케이죠.
아이,
아니, 본인이 행복한데.
아이,
내일은 그 LCK 결승하는 날이니까 내일은 그 황금 올리브 닭다리,
아이, 저 치킨 싫어해요. 예.
황금 올리브 닭다리에 생맥 이렇게 드시면 되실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로 이제 정신 차리고 내일부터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열심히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럼 내일부터는 건강하게 먹겠습니다. 밥 좀.
아, 예, 예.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아, 아니다. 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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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예.
네.
다시 언제 와요? 예.
뭘요?
아, 아니에요. 예.
운동은 할만해요?
아, 운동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하고 나면 보람도 있고, 예. 좋더라고요. 운동하니까.
남제야, 키와리어 빨리 보내줘라. 마청 돼지 새끼 지금 폭주해서 치팅데이랍시고 무지막지하게
그래요. 운동하고 나면은 좀 뿌듯하죠?
네, 아, 그니까, 운동해서 할 때는 힘든데, 뭐, 힘든 거보다 이제 뿌듯하고 기분 좋고 약간 이제 그런 게 더 크죠?
처먹어서 거마그바 다양한다.
뿌듯하니까 이제 운동 끝나고 나면은 나에게 주는 상이다 하면서 이제 이렇게 매번 그렇게 드시면 돼요.
아니, 오늘만 먹고 안 먹을게요, 이제.
아니, 먹어도 된다니까요.
아예 안 먹을게요.
내일 뭐 먹을 거예요?
내일은 그냥 집에서 엄마가 주는 밥.
내일 LCK 결승인데?
아예 HK 결승이 뭐, 대단한 거예요? 엄마가 주는 밥 먹어야지.
내일 피자 시켜드릴까요?
피자 어떤 거예요?
파파존스 좋아하시잖아요.
아, 파파존스 괜찮죠. 아, 근데 괜찮아요. 피자는 좀, 피자 빡세지 않을까요?
오늘 먹은 그 마라탕이랑 꿔바로우보단 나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오늘은 죄송합니다, 제가. 네. 안 먹을게요, 다시는.
그래요.
네.
네.
화이팅!
네네네.
화이팅!
네, 열심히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돼지 새끼.
<laughs> 뭐라고? 아니, 내가 그렇게 돼지냐, 얘들아? 아, 뭐라고, 아까?
남제야, 키와리오 빨리 보내줘라. 마청 돼지 새끼 지금 폭주해서 치팅데이랍시고 무지막지하게 처먹어서 그거 막으러 가야 한다.
아니, 정우님 근데 계속 뭐 시켜 드시던데? 어차피 오늘 아니어도.
후원 감사합니다. 메이커 밴스.
지금 뭐 안 드시고 계신데?
뭐야 이거?
버스 탈래?
헉!
뒤에 메뉴?
헉!
아, 육회 비빔밥 한우 물회?
아, 1557번 버스라니. 그런 나쁜, 나쁜 숫자 아닙니다.
아, 나도 저거나 보면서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 왜냐면 내일 일찍 일어나야 이제 LCK 전에 운동하고 보니까.
현장에 와주신 팬들이나 전 세계에서 페이커 선수와 SKT1 팀을 응원해준 팬들한테 한마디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보세요?
<laughs> 전화했다, 저 사람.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잠시만요.